자, 오늘은 하우스, 하우스 이제 특히 이제 무가온 하우스에서 이제 꽃눈 형성, 그게 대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저 이쪽은 지금 상단 부위를 지금 이와 같이 다 잘랐습니다. 이제 지금 자르지 않는 것은 가지들은 이렇게 지금 꽃눈이 지금 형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자른 부위들은 이와 같이 이제 자른 부위들은 아직 이제 꽃눈이 형성이 안 됐습니다. 자, 여기에서 자른 부위에서 거기에서 이제 그 잎눈이 터져 가지고 이제 가지가 나오느냐, 그렇지 않으면 이 상태에서 잎눈이 이제 가지로 나오는 것을 이와 같이 지금 현재 잘랐습니다. 잘랐는데 여기에서 나오는 것들은 꽃눈이 생성돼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따 가지고 이런 것들은 따고, 이 상태에서 이제 꽃눈이 잘 형성이 되는가 한번 실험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와 같이 이쪽은 지금 싹 잘랐습니다. 자, 위에 부분을 싹 이제 잘라 가지고 이제 꽃눈 형성을 시키기 위해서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실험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야 그 결과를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전정은 한 번만 하고 이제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도장지가 많이 발생하고 또한 이제 너무 이제 수확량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성공이 된다면은 수확량 뿐만 아니라 좋은 열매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년에 지금 이 시기에 꽃눈이 형성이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한번 관찰을 해보기 위해서 이쪽은 실험, 이쪽은 위와 같이 싹 잘랐습니다. 그래서 꽃눈을 이제 형성을 시키기 위해서 제가 지금 사용한 것은 자, 도장 억제 비대 착색 형상인데 이게 인산가리입니다. 인산은 52%, 칼륨이 34%입니다. 여기 보면 생식 생장, 이제 꽃눈을 잘 만들어 주기 위해서, 그 다음에 균형 성장, 웃자람 방지, 그 다음에 도장 방지. 이게 나중에 인산가리를 우리가 이제 그 비대나 착색 비대 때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게 이제 1kg 짜리입니다. 제가 이제 농약사, 영암 농약사에다가 전화를 해서 이제 텃밭 농원이나 텃밭에서 조금씩 기르건 가정에서 쓸 수 있는 거를 제가 한번 추천 좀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1kg 짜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것들은 대부분 막 20kg 이상이 되기 때문에 가격도 비싸고 해서 이렇게 소포장 1kg 짜리 사서 농가들이 엽면시비라든가 이럴 때 사용이 좋고, 또한 집에서 조금씩 취미로 기르시는 분들은 소포장 1kg짜리 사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도 뭐 그렇게 비싸지 않은 것 같습니다. 가격은 그쪽으로 한번 영암 농약사에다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저기 보면은 유기인산, 유기칼륨이 이제 함유되어 분해 효소제와 핵산, 광합성 활성제, 풀빅산, 아미노산 등을 첨가하여 작물의 웃자람 방지, 도장 방지, 균형 생장, 그 다음에 생식생장, 꽃눈 형성. 여기 꽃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생식생장, 꽃눈 형성, 하부나 수정 결실, 과비대 착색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이것을 한번 엽면살포를 이제 하는데, 여기 보면 한 포당 100평에서 200평 관주를 하고 또 한 포당 25마리 엽면시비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인산칼륨은 이게 한 500대 1 된 것 같습니다. 이거를 이제 엽면살피를 한번 해줄까 합니다. 여기서 이제 그래서 이제 꽃눈 형성, 이와 같이 자란 부위에서 꽃눈이 형성이 잘 되는지 여부에 대해서 관찰을 할 것입니다. 지금 저는 여기가 지금 약 한 2000평 정도 됩니다. 지금 현재 이와 같이 자르지 않은 나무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실험을 해서 이제 내년에는 이제 전정을 이제 한 번에 끝낼 것이 아니라, 특히 하우스 같은 경우는 한 3번 정도, 이게 성공한다면은 하우스에는 이제 3번, 이제 노지 같은 경우는 한 2번 정도 해서 결과지를 많이 만들어서 좋은 열매를 생산하기 위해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쪽은 좀 실험을 하기 위해서 한두 나무도 아니고 굉장히 많습니다. 이와 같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기에 있어서 이제 9월, 지금이 9월 이제 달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시기에서 이와 같은 상태에서 인산가리를 줘서 엽면 시비를 해서 과연 꽃눈, 절단한 부위에서 꽃눈이 잘 형성이 되는지 여부에 대해서 한번 관찰을 해보려고 합니다. 만약에 이제 꽃눈이 생성이 안 된다면은 이와 같은 아직 꽃눈이 현재 붙어있는 가지에서 열매가 좋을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와 같은 절단한 부위에서, 이와 같이 절단한 부위에서 꽃눈이 생성이 된다면 굉장히 좋은 열매를 생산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쪽은 이제 인디고 크로숍입니다. 인디고 크로숍이 뿌리도 강하고 또한 꽃눈이 생성이 굉장히 잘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방법으로 전정을 해서 지금 꽃눈을 한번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저쪽은 또 이제 하우스에는 이제 메도우락이 있습니다. 메도우락은 꽃눈이 좀 약하게 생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쪽은 다음 영상을 한번 이제 올려보려고 합니다. 그쪽은 이와 같이 절단하지 않고 현재 자란 이 가지에서 꽃눈을 최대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결과에 의해서 특히 이제 하우스 같은 경우는 웃자람이 심하기 때문에 전정 시기 꽃눈 만드는 방법이 아마 새롭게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절단한 부위에서 이제 꽃눈 만들기 총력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감사합니다.